Hola, 마드리드 남쌤입니다. 오늘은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, 누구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다라는 스페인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, 누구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다를 스페인어로 하면 echar la culpa a alguien입니다. Culpa는 잘못, 실수, 탓이라는 뜻입니다. ¿De quién es la culpa? 누구의 잘못이에요? Es mía. 제 잘못이에요. ¿Quién tiene la culpa? 누가 잘못이지? Yo. 나야. 자, 그럼 여러 예문을 통해서 오늘의 표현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, 누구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다, echar la culpa a alguien을 익혀보도록 할게요. No me eches la culpa. 내 탓하지 마. No le eches la culpa de tus errores. 너의 잘못을 그의 탓으로 돌리지 마. Siempre me echan la culpa a mí. 그들은 항상 나를 탓해. No debemos echar la culpa a los demás. 우리는 남을 탓해서는 안 된다. De todos modos, te van a echar la culpa. 어쨌든 사람들은 너를 탓할 거야. Ahora quieres echarme la culpa a mí, pero yo no hice nada. 지금 너는 나를 탓하려고 하는데 나는 아무 짓도 안 했어. ¿A quién le echo la culpa? 나는 누굴 탓하지? 오늘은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, 누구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다라는 스페인어 표현 echar la culpa a alguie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우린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요. Hasta luego.